안녕하세요. 다나은 신경외과 정태근 원장입니다. 한겨울의 추운 날씨와 오미크론의 기세 등으로 인하여 많은 국민들이 시름에 빠져서 힘들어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여러분들의 건강이 더 상하지 않도록 잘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날은 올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척추 질환 중에서 어르신 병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할 만큼 흔한 질병인 척추관 협착증, 그 중에서도 추간공 협착증에 대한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척추관 협착증이 무엇이며 척추관 협착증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추간공 협착증의 병태 생리 및 임상 증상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관이 아닌 척추의 측면에서 가지신경이 빠져나가는 공간인 추간공이라는 해부학적 구조물 내에서 가지신경이 눌리는 것을 추간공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중심관 협착증이 통상적으로 많은 빈도로 발생하게 되며 따라서 상대적으로 적은 빈도로 발생할 수 있는, 있는데 문제는 임상에서 간과되기 쉬운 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수술 후 실패 증후군이라는 진단명이 있었는데 예전 교과서에서 보면 항상 볼 수 있는 척추 관련 진단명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수술 후 실패 증후군의 세부 항목들 중에 항시 있는 것이 바로 추간공 협착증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전에는 질환의 이해도 부족 및 적절한 치료 방침의 부재로 인하여 많은 환자들이 수술 후에도 통증 및 개선되지 않는 문제점들의 그 원인으로 <clears throat> 자리 잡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추간공 협착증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이해도 증가 및 발전된 치료법들의 등장으로 예전보다 이 질환에 이환되어 고통받는 분들이 덜해지긴 하지만 제가 임상진료를 보면 그래도 상당 환자분들이 이 추간공 협착증의 문제가 잘 낫지 않고 해결되지 않아서 오시는 경우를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간공이라는 공간에는 단순히 <clears throat> 신경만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신경절, 혈관, 림프관 및 자율신경계 가지들이 들어있습니다. 즉, 단순한 신경이 아닌 신경절이라고 하는 매우 예민한 신경세포체를 가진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절은 매우 예민하기 때문에 중심관에 있는 신경들보다 증상이 통상 더욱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추간공의 병변이 발생 시에는 환자가 느끼는 고통이 매우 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 언급해드린 대로 신경뿐 아니라 림프 및 자율신경계도 분포하고 있어서 통상적인 요추신경 압박 증상보다도 더욱 다양한 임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단순히 땡기고 아프고 저린감뿐만 아니라 타는 듯한 느낌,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 자세 변경 시에 느끼는 극심한 통증 및 이상 감각 등등의 증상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단을 받으셨는데 통상적인 치료에 잘 호전이 없거나 통상보다 심한 증상으로 힘드신 경우에는 반드시 관련 전문의, 전문의의 정확한 진찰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추간공 협착증 삼 편인 치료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